독일 가는 기분이 어떠세요, 정은찬 씨?
석현아, 독일 가는 짐 싸는 기분이 어때?
어? 너무 좋아.
부럽다, 석현이. 지금처럼 앞으로도 열심히 하자. 우리 독일 가서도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친구들하고도 사이좋게 지내고 좋은 경험 많이 많이 하고 와.
잘 가. 가서 열심히 해. 독일 가서 좀 유명해져가지고 우리 버리지 말고 내 간식 사와줘. 독일 올 때 소세지.
석현이 잘 가.
아니,
윤건, 어제 잠 잘 잤어요?
어제요? 5시간밖에 못 잤는데.
왜?
긴장돼.
긴장돼요? 알겠어요. 어제 잠은 잘 잤어?
아니요, 설레가지고 못 잤어요.
설레가지고 못 잤어?
네.
독일 가서 어떤 마음으로 할 거예요?
도전적으로 할 거예요.
도전적으로? 어제 잘 잤어?
네, 아주 잘 잤어요.
잘 잤어?
설렜던 마음도 있고 뭔가 빨리 가고 싶었어요.
어떤 마음으로 할 겁니까?
한국의 매운맛을.
아, 한국의 매운맛을? 좋아요.
가서 팀워크도 늘리고 호흡도 잘 맞춰가지고 좋은 성적을 내고 싶습니다.
아, 좋습니다.
약간 얘도 옆으로 약간, 너 약간 옆으로 나오고.
하나, 둘, 셋.
이제 비행기 타러 가보겠습니다. 높게 들어. 그렇지.
아, 신발 벗고 타는 거 알지?
알지, 알지. 안녕하세요.
나는 뻗어. 발을 뻗어. 우리가 비행기를 탔다. 어때요? 저는 여기가 너무 편하네요. 집보다 편한 것 같아요.
나 신나있어요 지금 독일 가서.
아, 이렇게 세 명이 앉는 거예요? 인지, 나랑 자리 바꾸면 안 되나?
왜?
나 창 감고 싶은데. 이거 좀 찍으려고 창. 아니. 가자.
홍 사장, 강 사장.
지금 비행기 어때요? 지금 타니까
비행기? 아, 어질어질하네요.
어질어질해요?
예.
우리 독일 가서 마인츠 팀이랑 경기해야 되잖아요.
네. 예.
박호준 선수의 골을 볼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두세 개 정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두세 골 정도 기대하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
바이.
쌤하고 강쌤한테 갖고 왔는데요. 골을 열심히 넣고 있습니다. 화이팅!
아니야, 이거 30km 돼 있는데?
30km 바뀌네?
어.
언제 바뀌?
나 머리 안 보여.
얘들아, 머리 좀 이렇게 딱 잘 만져 이렇게.
저 머리 만진 거.
봐봐, 얼마나 멋진데.
아니, 진짜 머리 만질 게 없어.
머리 짧고 시원하면 경기력에 좀 도움이 됩니까?
아니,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거 없어요?
네.
잘 막아냈네.
아, 이모양의 좋은 커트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드디어 독일에 도착했습니다. 박수. 우리 은겸이 가장 많은 득점을 한 은겸인데 몇 골을 목표를 갖고 왔습니까?
저는 세 골.
아, 진짜 좋다. 와.
겸손하네.
나였으면 한 10골 정도 볼까?
아, 지우 입장에서, 골키퍼 입장에서 공격수가 좀 몇 골 정도는 넣어줘야.
그렇지. 한 못해도 10골 정도, 10골 정도는 넣어줘야 되지 않을까?
독일 양반들한테?
두 경기 통틀어서.
좋아요. 그럼 은찬이 준비 어떻게 하고 왔습니까?
네? 평소대로 훈련하고 마지막 날 하루 쉬고.
아, 하루 쉬었어. 하루 쉰 건 뭐야? 컨디션 관리?
밤 8시부터.
아, 빠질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아까 호텔 들어가자마자 줄넘기 할 거라고. 그래서 뭐 어떻게 오늘 줄넘기 할 건가요?
네.
오, 줄넘기 같이 좀 이렇게 할 사람 있어요?
저요.
야.
너 엄마 걸고 아니야? 응. 엄마 걸어? 응. 아빠 걸어? 응. 축구에서 걸어?
지혜는 이번에 좀 어떤 모습 보여줄 건가요?
제가 하고 싶은 플레이하고
어떤 플레이를 선호하는지.
개인기를 활용해서 돌파하는.
돌파하는 거. 건우, 지혜 돌파하는 장면 위협적인 선수인가요? 아닌가요?
어? 위협적이에요? 그럼 어떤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스피드. 이 중에서 지혜보다 내가 빠르다. 이 중에서 지혜보다 내가 빠르다. 좋아요. 우리 훈련 때 한번 달리기 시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그거 한번 계속 해보겠습니다.
역습!
다른 욕심 이어갑니다.
야, 임지혜 빨라요. 임지혜 빨라요. 윤건, 그 MVP였잖아요. 최종 선발전. 어떤 모습 보여줄 거예요?
인성 좋게.
어?
인성 좋게.
인성.
네.
그럼 막 독일 선수들이 막 태클 막 들어오고 막 몸싸움 심하게 해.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그때? 인성 좋은 플레이. 그럼 어쨌든
센스 있는 플레이 많이 할 거예요.
다치지 않고 즐겁게 정말 좋은 경험하고 갑시다. 알겠죠?
네.
Mein Name ist Marius Geisen. Ich bin Trainer hier bei Mainz 05, jetzt seit 3 Jahren ungefähr. Genau, ich bin 21 Jahre alt. Also wir passen den Ball hier zwischen den Leitern mit 2 Kontakten, also annehmen, passen, Innenseite. Und dann laufen wir immer rechts rum, also von hier so durch die Leiter und von da da durch.
너도 그쪽에서 볼 받고.
근데 스텝이 뭐예요?
Erst Passspiel, rüber und dann rechts rum, ein Kontakt hier durch und hinten anstellen. Auf geht's! Durch die Leiter, aufrechte Körperhaltung. Sauberes Passspiel, gut so. Und stopp! Passspiel bleibt wieder. In der Leiter jetzt pro Feld 3 Kontakte. Also 1, 2, 3 und dann wieder 1, 2, 3. Das Ganze dann schneller. Also
세 번 하는 거야, 세 번. 똑같이 패스하고, 알았지?
3 Kontakte, zählt für euch mit. Das geht einfacher. Das geht einfacher. Gut. An der Leiter, Koordination, um da halt auch das im Spiel umzusetzen, um die langen Ausfallschritte zu vermeiden und eher die kleineren Schritte. Auf geht's!
Und zwar ein Fuß im Feld, den anderen daneben. Achtung, wenn ich Schwung hole. Und dann Sprung und dann Sprung. Einmal durch.
이렇게 점프해서
Sprung. Einmal durch. Aus den Beinen und mit den Armen Schwung nach oben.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해요. 알았죠?
Auf geht's.
시작.
Gut.
오늘 훈련 어때?
너무 어려웠어요. 자세가 높은 상태로 하라니까 좀 어려웠어.
어려웠어?
네. 특이해요.
어떤 점이 특이해요?
스텝이 한국과는 다르게 뭔가 좀 어려워요. 사이드 스텝으로 하는 걸 점프를 이렇게 가야죠. 좀 더 어려워요.
한국 가서도 혼자서라도 좀 연습해볼 생각이 있어?
네.
Gut, und klatschen. Und nach. Ja, gut. Und dann hier beim Passspiel, dann Passspiel, Kommunikation und Raumaufteilung, dass wir uns orientieren. Und dann abschließend bei 1 gegen 1 war dann viel eigene Entscheidungen treffen, aber auch den Raum sehen und insbesondere den Mitspieler und beide Tore immer im Blick halten und dann miteinander zu spielen und viele Entscheidungen zu treffen.
오늘 훈련 살짝 평상시에 하던 거랑 달라가지고 어려웠어요. 못 본 게 많아가지고 어려웠어요.
Gut so. Gut so.
그렇지.
Und wechseln eine. Spieler des Tages. Ja, schwierige Entscheidung. Es haben alle gut gespielt, aber in den Übungen, von der Dynamik, von dem Tempo, fand ich, die Nummer 10 hat das gut gemacht. Heute gute Trainingseinheit und in Zukunft weiter so hart und so konzentriert arbeiten. Und dann wird es in Zukunft auch immer besser, wenn ihr so konzentriert und so hart weiter dran bleibt.
Okay, gut. Dann dürft ihr mir einmal folgen ins Stadion.
따라오세요. Auf geht's!
Auf geht's!
Let's go DDC!
Bundesliga-Club von Mainz und wir freuen uns sehr und sind sehr stolz, dass wir Gastgeber sein dürfen für eure Gold 11 Reise hier. Ein Highlight heute ist sicher das Spiel gegen FC Bayern München, das Bundesligaspiel mit zwei Nationalspielern von Südkorea.
빨리 와.
선수들 있잖아, 우리가. 지금
하나, 둘, 셋. Good.
Dankeschön.
Vielen Dank.
Cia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기 독일 마음에 들어요? 어때요?
좋아요. Very good.
Ja.
Very good. Sehr gut.
Ja.
독일어로 sehr good이라고 해요.
Sehr gut.
Sehr gut.
Also ich wünsche euch viel, viel Spaß in Deutschland. Vor allem morgen viel, viel Spaß im Spiel. Okay, fighting?
Fighting!
Ja, fighting! Okay. Ja. Ja. Wer ist euer Lieblingsspieler?
클린스만!
No, no, Klinsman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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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iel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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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onny?
Kim!
Min-jae?
강인!
Oh, Kangin. Kangin. Ah, Jaesong. Ja. Okay. Okay.
사인 되냐고.
Ja.
Noch jemand möchte die?
Ja, ja, gerne. Kein Problem. Ja, ja, ja. Okay.
네, 펜 있어요.
pen 있어? 채널에 온 Berater von Jaesong.
Ah, du bist Berater von Jaesong.
Jaesong und Heck.
Okay.
Photo. 다른 선수 사인도 있어. 와, 잠깐만. 네, 나 이거 평생 보관해야 돼.
와, 이거 짱짱맨이야 이거.
나도. 김지. 김지 나도. Thank you. 사인, 사인. 와, 사인. 누굴 거야? 크리스마스 사인. 크리스마스 사인. 아, 그다음 나다, 그다음 나다. 비켜요. 그다음 나야. 오케이. 이름. 나 나왔어, 야, 나 나왔어. 알았어, 알았어. 죽으면 죽여. 와, 크리스마스. 살인대로. 빛나요, 빛이 나요, 막. 찍어달라. 너무 맛있어요.
내 거 아니야.
골든일레븐을 들은 적이 있는지?
Ja, habe ich gehört, ja, hat man mir erklärt und ich finde es ganz arg toll, dass Sie hier sind. Ganz arg toll.
골든 일레븐에 대해서 들어봤고 정말 좋은 프로젝트라고 생각해요.
대표팀 선수를 선발할 때 우선으로 생각하는 것.
Jeden Tag Fußball spielen, jeden Tag üben, Spaß haben und jeden Tag, je mehr du spielst, desto besser wirst du.
선수 시절 겪었던 슬럼프와 그걸 어떻게 이겨냈는지.
Ja, wenn du eine schwere Phase hast, dann musst du immer weitermachen, immer weiter spielen, immer wieder weiter trainieren, noch mehr als zuvor und dann löst sich das auch wieder. Ja, sag ihm, er hat es super gemacht. In welche Kamera? Diese da? Okay. Ja, hallo, liebe Fans in Korea, hier aus Mainz, wo heute Jae-Sung Lee gegen Kim Min-jae spielt und viele Gäste aus Korea da sind. Viele liebe Grüße nach Korea, viel Spaß beim Zuschauen und bis demnächst.